윤석열과 김건희는 무속에 진심인 사람들입니다. 이번에는 천공도 아니고 살아있는 소 가죽 벗기는 건진도 아니고 롯데리아에서 계엄모의를 한 노상원입니다.
는 노상원 씨의 자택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확인한 노 씨의 집은 다름 아닌 점집이었습니다. 여기서 만난 역술인들은 노 씨와 자신들이 동업자 관계이고 노 씨가 성범죄로 전역한 이후부터 함께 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서 심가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롯데리아 모의를 주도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. 매장 근처에 있는 노 전 사령관의 집은 영업 중인 점집이었습니다. 문을 두드리자 세 명의 남녀가 나왔습니다. 이들은 스스로를 사주 등을 각각 담당하고 있는 역술인이라고 했습니다.
선생님, 저희 제이티비씨에서 나왔는데요. 혹시 노상원 씨.
롯데리아 모의 주도자 노 전 사령관은 자신들과 동업자라고 소개했습니다. 명리학 등을 맡고 있다는 겁니다.
저랑 이제 쉽게 말하면 동업겸인가?
동업, 동업자예요.
음, 제 일 다 봐주면서.
두 사람이 만난 건 노 전 사령관이 성범죄로 징역형을 받고 불명예 전역한 후인 이천십구 년이라고 했습니다.
절에서 이렇게 기도하다가 같이 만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같은 계열이니까 뭐
그러니 그 애로움에 서로 이 공부를 하면서 의지를 하면서 이렇게 계속 했던 거지.
이들은 군에 있을 때부터 명리학을 공부한 노 전 사령관이 영적인 끼도 있다고 했습니다.
영적인 어떤 끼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공부를 이제 한 거지.
정말 한 십 년 정도 공부를 하셨다 했어요.
노 전 사령관이 역술인을 도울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직접 손님을 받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.
그분을 철학도 보시고
다 터득한 사람이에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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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 명이 다 터득한 사람이에요.
명령도 하시고 그렇게 다 해요. 시골에서도 이제, 이제 이렇게 유명하니까 시골에서도 봐주고 그런가 봐요.
명리하고도 소, 저, 작명도 하고.
십이삼 내란 사태 때도 노 전 사령관이 이곳에 있었다고 했습니다.
삼 일날 터졌나?
네.
어.
그분은 저쪽에 계셨고 저는 이 방에 지금 항상 있어요.
노 전 사령관의 집 앞에서 특이한 걸 봤다는 주민도 있었습니다.
밤이었어요. 밤 열두 시에 엄청 되게 좋은 차가 두 대 있었어요. 깜짝 놀랐어요. 렌트차 안에서 그 점 보는 도구들을 밑에서 꺼내놓는데 막 쟁도 있고 뭐 나무 같은 거 긴 것도 있고 깃발 같은 것도 있고.
취재진과 만난 한 주민은 노 전 사령관을 아예 남자 보살로 기억했습니다.